어린날의 봄. 원종석. 오시는 것을 보지 못했는데 꽃이 지는 것을 보고 봄이 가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보니 연두빛 향기에 잠겨 나른함을 떨쳐내기가 쉽지 않아 졸음에 겨워하던 예사롭지 않았던 일들이 봄의 품과 달콤한 포옹이었음에도 알아채지 못하는 미련함으로 지난 일이 되었습니다. 아지랑이 쫓아가며 투정 부리던 때가 행복임을 알게 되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니지요만 그 진한 향기와 온전히 하나 되지 못하면은 활짝 웃는 그 많은 꽃 속에서 피우지 못한 꽃 한 송이를 이유로 즐거워하지 못한 탓도 있겠지만 내년 봄 온전함을 꿈꾸며 품 안의 봄을 덧없이 흘려버린 어리석음도 있었습니다. 지나고 보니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많은 것과 만나고 헤어지며 그것의 의미와 가치를 상황과 손익에 따라 좋다 나쁘다 가름하여 웃고 울어도 내 생각일 뿐 시작도 끝도 없는 시간 속의 봄은 맞이하라 하지 않았으니 말없이 가시는 것은 마땅한 일이오나 어린 날의 봄, 머무름이 너무 짧아 아름답고 아쉬웠을 뿐입니다. 낭송 방정현.